자, 십사 장은 반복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복문이란 먼저 반복문의 기능을 보겠습니다. 특정 반복 영역을 특정 반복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에 반복 실행하기 위한 문장을 이제 반복문이라고 그러죠. 반복문의 세 가지 형태를 보면 while문에 의한 반복, do while문에 의한 반복, 그 다음에 for문에 의한 반복이 있습니다. 자, 먼저 while문에 의한 문장의 반복을 보겠습니다. while문은 이 while하고 여기 반복 조건이 있죠. 그래서 얘가 참이면 이 밑에 있는 문장을 반복 내용을 실행하게 됩니다. 얘가 거짓이면 어떻게 돼요? 얘를 실행하지 않죠. 그러니까 참인 동안은 계속 얘를 실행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요걸 볼까요? while num이 삼보다 작으면 얘를 실행해라. 자, num이 영일 때 어떻게 돼요? 영이면 삼보다 작으니까 참이죠. 그러니까 얘를 실행하고 num을 하나 증가시켜서 num이 일이면 삼보다 작으니까 실행하고 num이 이면 삼보다 작으니까 실행하고 num이 삼이면 어떻게 돼요? 삼보다 작지 않으니까 삼하고 똑같으니까 얘를 실행 안 하고 에, 빠져나가는 거죠. 요게 이제 while문의 에, 음, 원리입니다. 자, 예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예제 십사의 일이죠. 자, integer 메타를 구하는 거죠. 마일을 메타로 어, 변환시키는 거죠. 자, 영 마일은, 영 마일은 어, 영 곱하기 천육백구 미터. 그래서 이제 메타로 변환이 되죠. 일 마일은 일 곱하기 천육백구 미터. 그래서 뭐 천육백구 미터가 나오죠. 일 마일은. 이 마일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천육백구 미터. 그래서 어, 이 마일이 메타로 변환이 되죠. 자, 이걸 한번 실행을 시켜볼까요? 자, 영 마일은 영 미터입니다. 일 마일은 천육백구 미터입니다. 이 마일은 삼천이백십팔 미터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이제 같은 문장이 같은 구성으로 돼 있는 문장이 이렇게 세 번 반복을 하죠. 그쵸? 자, 세 번 반복을 합니다. 틀린 건 요 영, 일, 이만 틀립니다. 자, 그럼 요걸 while 루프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le 문으로 이렇게 바꿔보죠. integer 메타, 그 다음에 integer i 하고 i가 삼보다 작을 때, 그쵸? i 곱하기 천육백구, i는 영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printf 퍼센트 d 마일은 퍼센트 미터입니다. 그래서 i를 증가시키죠. 똑같이 네, 이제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그죠? 영 마일은 영 미터입니다. 일 마일은 천육백구 미터입니다. 이 마일은 삼천이백십팔 미터입니다. 자, 십사의 일을 보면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영, 일, 이, 어, 세 개니까, 세 개니까 어, while 루프로 사용했을 때하고 별로 뭐 코드 차이가 없지만 만약 이게 뭐 백 개, 이백 개 정도 되면 어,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죠? 어, 뭐 예를 들어서 백 개다. 백까지 아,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구십구까지, 영서부터 구십구까지. 근데 얘를 어, 그렇게 바꾸려고 그러면 엄청나게 소스가 길죠. 네, 그래서 우리가 반복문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간단히 할 수 있다. 아, 요걸 이제 시-, 예제 십사의 일과 십사의 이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예제 십사의 삼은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던 거하고, 어, 똑같은 거죠. 그죠? 앞에서는 요걸 삼으로 했죠. 어, 지금 이거 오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다섯 번 얘가 실행이 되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제 십사의 삼이죠. 어, include stdio 점 h에서 integer num을 영으로 놓고 num이 다섯보다 작을 때까지는 얘를 실행해라 얘기죠. 그죠? 다섯과 같으면, 어, 얘를 실행하지 않는 거죠. 한번 볼까요? 그래서 num을 찍어줬습니다. 여기서. 자, num이 영, 일, 이, 삼, 사, 오보다 작을 때는 hello world를 찍으란 얘기죠. 그죠? 그쵸? 여기 오보다 작을 때는 hello world를 찍으란 얘기죠. 오하고 같으면 어떻게 돼요? 얘를 실행하지 않죠. 얘를. 어, 오하고 같으면 얘를 실행하지 않습니다. 오보다 작을 때만 얘를, 얘를 실행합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나오죠. num이 오보다 작은가 확인을 해서 오보다 작으면 얘를 실행하고 오와 같거나 오보다 크면 얘를 실행하지 않는 거죠. 그쵸? while문은 반복 조건을 먼저 확인합니다. 예, while문은 반복 조건을 먼저 확인하죠. 자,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게 바로 요거죠. 어, while num이 오보다 작을 때 printf hello world 퍼센트 d num, num 플러스 플러스. 자, 한 문장 이상은 이렇게 중괄호를 쓴다고 그랬습니다. 한 문장은 중괄호를 쓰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걸 한 문장으로 바꿔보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바꿔봤어요. while num이 오보다 작을 때 printf hello world 퍼센트 d 그 다음에 num 플러스 플러스. 이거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다 플러스 플러스 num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지금 num 플러스 플러스하고 플러스 플러스 num의 차이인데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자, num이 영이니까 영 찍고 영을 찍고 하나 증가해서 여기서 일이 돼가지고 이 문장을 찍을 때는 영이죠. 그죠? 영을 찍고 그 다음에 얘를 빠져나오면 num이 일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일이 돼. 커서 있는 데서부터는 일이 되는 거예요. 일이 되고 그래서 여기 일이 되죠. 일. 일이 오보다 작으냐. 그래서 얘를 찍을 땐 일이 되죠. 그죠? 그리고 빠져나올 땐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자, 자, 이렇게 됩니다. Hello world. 처음에 영이니까 영 찍고 그 다음에 일이 돼서 요, 요 문장을 빠져나올 땐 일이 되죠. 그래서 일 찍고 이 찍고 삼 찍고 그 다음에 사 찍고 여기가 사일 때 num이 사를 찍고 빠져나올 때는 오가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오하고 비교합니다. 어, num이 오. 오가 오보다 작지, 않, 작지 않으니까 얘를 찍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 num 플러스 플러스예요. 자, 얘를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처음에, 처음에 어떻게 돼? num이 영이니까 영이 오보다 작, 작은가 확인해보고 오보다 작은데 일로 와서 찍을 때는 하나 증가시켜서 찍어요. 그래서 num이 일이 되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쵸? 네, 처음에 하나 증가시켜서 찍어요. 그래서 num이 일이 되고 증가시켜서 찍어서 num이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가 되고, 자, 여기 num이 사가 됐어요. 어, 증가시켜서 찍어서 사가 돼서 num이 사가 돼서 여기다 출력을 하고, 그죠? 사가 돼서 출력을 하고 나와서 사가 오보다 작은가? 오보다 작죠? 그러니까 일로 와서 하나 증가시켜서 찍어요. 그럼 num이 오가 되죠. 요거 오가 되고 가요. 그래서 여기 오가 오보다 작은가? 적지 않으니까 얘를 실행하지, 실행하지 못하죠. 그래서 여기서 찍을 땐 일, 이, 삼, 사, 오가 되죠. 그죠? 여기선 영, 일, 이, 삼, 사가 되고, 요 두 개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얘는 num 플러스 플러스는 어, 여기서 num을 사용하고 나서 얘 빠져나올 때 하나 증가시키는 거예요. 자, num이 삼이라면 여기다 삼을 찍고 얘 문장을 빠져나올 때 삼이 하나 증가돼서 사가 되는 거죠. 자, 얘는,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만약에 num이 삼이라면 여기서 하나 증가시켜요. 그래서 사를 찍고 나오는 거죠. 미리 얘를 찍을 때 하나 증가시키는, 미리 증가시킨다. 어, 얘는 나중에 증가시킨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얘는 미리 증가시킨다. 얘는 나중에 증가시킨다. 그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제 십사의 오를 보겠습니다. 이거 구구단을 어, 이제 표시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자, printf 몇 단이냐? 아, 그래서 scanf에서 단을 아, 입력을 받습니다. 단은 integer로 아, 이렇게 단이라고 어, 선언을 했죠. 그래서 자, 단을 에, 몇 단이냐 이렇게 우리가 그 이제 입력을 받아서, 자, num이 일이죠. 일서부터 뭐 삼 단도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은 구 이렇게 삼 단이 삼 곱하기 일부터 시작하니까 여기 일로 했습니다. 그래서 퍼센트 d 단 곱하기 num 그리고 결과값은 단하고 num, 아, 이렇게 해서 어, 찍어주고 num을 하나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구까지, 구까지 계속했습니다. 실행을 한번 시켜볼까요?
자, 몇 단이냐? 오 단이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죠. 그죠? 오, 일은 오, 오, 이십, 오, 삼십오, 어, 뭐 오, 구, 사십오. 그쵸? 그래서 구, 구 단, 오 단을 찍어라. 이런 얘기죠. 뭐 예를 들어서 구 단이다. 그러면 구 단도 똑같죠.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뭐 구, 구, 팔십일. 그쵸? 네, 예제 십사의 오였습니다. 예제 십사의 육을 보겠습니다. 어떤 수의 어, 제곱을 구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일의 제곱은 일, 그쵸? 이의 제곱은 이는 사, 삼의 제곱은 삼, 삼은 구. 그래서 십의 제곱은 백까지 아, 어떤 수의 제곱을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래서 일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증가시켜서 십까지 예, 나타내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일의 제곱은 일, 이의 제곱은 사, 삼의 제곱은 구, 그쵸? 십의 제곱은 백, 그쵸? 자, n이 일부터 시작해서 n이 십보다 작은가 확인하죠. n이 일일 때 십보다 작으니까 일의 어, 제곱은, 자, 일의 어, 제곱은, 제곱은 어, 일을 두 번 곱하는 거죠. 그죠? 어, 제곱은 일. 그쵸? 그 다음에 하나 증가해서 이의, 자, n이 이가 됐으니까 이의 어, 제곱은 이 곱하기 이는 사. 그쵸? 삼이면 삼 곱하기 삼은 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퍼센트 오디는 요 정수값의 어, 어떤 그 자릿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다섯 자리로 이 정수값을 찍어라, 그런 얘기죠. 예제 십사의 칠은 일부터 어, 입력된 숫자까지의 합을 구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정수를 입력하시오. 그래서 숫자를 하나 입력을 받습니다. scanf로. 자, n은 integer로 선언이 되어 있죠. 그래서 i는 일부터 시작하고 sum은 영으로 예, 초기화했습니다. 자, 여기다 초기화해도 되고 여기다가 이렇게 초기화해도 되죠. 그죠? sum은 영. 아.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sum은 sum 플러스 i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래서 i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sum이 처음에 영이고 일일 때 sum은, 자, 좀 쉽게 해보겠습니다. sum 플러스 i. 자, sum이 처음에 영이죠. 그죠? 영이고, 자, 일이면 어떻게 돼요? 일. 이면 삼. 그죠? 일부터 십까지 합은 그래서 오십오 뭐 이렇게 나오죠. 십까지 n을 십으로 넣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수를 입력하죠. 십까지 합은 일부터 십까지 합은 오십오. 자, 일부터 자, 이까지 합은 삼이죠. 그죠? 자, 어떻게 돼? 자, 이를 집어넣으면 이가 들어와서, 자, i가 일, 일이니까 이보다 작은가? 작으니까 sum은 영이니까 일이죠. sum은 여기서 영, 일이니까 sum은 일이 되고 i가 하나 증가돼서 이가 되죠. 그래서 이가 어, 입력된 이보다 작은가, 작거나 같은가, 같죠. 그러니까 sum이 방금 전에 일이었죠. 그죠? 일에서 i가 이가 되니까 sum이 삼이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여기 i는 일이라고 초기화했고 sum을 영이라고 초기화를 안 하면 어떻게 되죠? sum 값에 어떤 값이 들어갈지 몰라요. 초기에. 그래서 여기에 초기에 여기에 어, 처음 시작할 때 여기에 어떤 값이 들어갈지 모릅니다. 자, 해볼까요? 자, 이 하면 자, 일부터 이 사이의 합은 사가 나오죠. 그죠? 이상한 값이 나오죠. 원래 삼인데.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부터 십까지는 오십육이 나오죠. 오십오인데. 그쵸? 요게 이제 그 초기화를 안 한 차이입니다. 처음에 i는, i는 여기다가 이제 초기화를 했고, n은, n은 초기화를 안 해도 여기서 입력이 돼서 사용하니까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쵸? 아, 근데 sum은 만약에 초기화를 안 하면 여기서 그 초기화 안 한 값을 바로 사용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아, 프로그램 짤 때 다 여기다 초기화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초기화에 대해서 처음엔 잘 모르니까 무조건 이렇게 초기화 해주는 게 프로그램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예제 십사의 팔은 다섯 개의 숫자를 받아서 그 다섯 개의 숫자의 합을 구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숫자를 다섯 개를 받습니다. 다섯 개의 숫자를 하나, 둘, i가 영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니까 i가 영서부터 영, 일, 이, 삼, 사 다섯 개의 숫자를 받아서 그 숫자의 값을 아, 이제 찍어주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몇 번째 루프를 돌아가느냐 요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um을 영으로 해주지 않으면 이상한 값이 들어가죠. 처음에 sum을 영으로 해주지 않으면 sum 값을 어, 뭔가 어, 선언된 값이 여기 쓰레기가 들어가 있죠. 그죠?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상한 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예, 초기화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아, i도 어, 영으로 초기화해줬죠. 이렇게 해도, 해주는 것도 좋지만 무조건 우리가 여기서 처음에 선언할 때 무조건 초기화 해주는 게 아, 실수를 줄이는 길이죠. 아, 처음엔 이렇게 아, 여러분들 익숙하지 않을 땐 이렇게 무조건 선언할 때 초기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어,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육, 칠, 팔, 구. 자, 다섯 개를 합치면, 다섯 개 숫자를 합치면 합계는 삼십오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네. 예제 십사의 팔이었습니다.